이 고린도 후서는 고린도 전서에 이어서 두 번째 쓴 사도 바울의 말씀입니다. 이 고린도 후서의 첫 번째 이 말씀은 고난을 받았는데 그 고난의 위로와 구원에 대한 감사를 첫 마디부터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해, 집중하는 삶이 무엇이냐. 우리는 성경을 이렇게 보면서 음, 사도 바울이 당하는 고난, 그 고난 속에서 얼마나 어, 힘들었을까, 또 두려웠을까, 또 스데반의 죽음을 통해서 스데반은 얼마나 두려웠을까, 또 어, 많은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틀린 건 아니지만 이 두려움을 생각하면 절대로 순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억울하게 강대로 죽는 것, 그냥 어쩌다 죽는 죽음을 경험할 수 있지만 이 거룩한 순교, 그들의 삶에 있어서 스데반이 돌에 맞으면서도 끝까지 아브라함과 모세와 그 또 모든 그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야기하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주님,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그 놀라운 그 모습의 고백은 거기에 두려움이 또 죽음에 대한 고난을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이겨내지 못하는 그런 삶이 아니란 거죠. 우리가 살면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어 내가 살 소망이 끊어지는 것 같은 그런 때에 우리는 힘들고 원망하고 하나님, 왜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나요? 그런 고백은 우리를 믿음의 속으로 끌어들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그 부활과 성령의 사시는 역사를 완벽하게 드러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사람들이 이렇게 고난을 당할 때 나 이길 수 있어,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러면 교만하다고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욥기의 말씀과 마찬가지거든요. 욥기의 고난, 그 욥이 내가 이길 수 있어, 나 이 고난 빈손으로 왔다 빈손 가는데 내가 여호와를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내가 이길 수 있었더니, 야 그냥 회개하고 너 교만하지 마, 너 그거 교만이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누가 그렇게 얘기하냐면 주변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그런데 안 믿는 사람들은 그걸 보면서 놀란다는 것입니다. 왜 놀라냐면, 저 왜 저렇게 말을 할 수 있지? 죽음이 다가오고 다 없어지고 정말 망해도 그렇게 망할 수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말할 수 있지? 그러면서 관심을 갖게 된다는 거죠. 이 사도 바울이 당하는 그 수많은 고난들을 이 고린도 후서에서 또 기록해내고 있는데, 그 고난이 내게 유익이 됐다는 것입니다. 시편의 말씀처럼 그 고난이 유익이 된 이유는 뭐냐면, 내 속에서 정말 힘들고 어렵고 또 아주 정말 억울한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복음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 그거로 인해서 내가 환난을 당하니 내가 얼마나 바보 같은 인생이고 또 힘든 인생인 것 같지만 내게는 유익이 된 것은 하나님께 더 집중할 수 있는 삶이 그 고난 속에 있어졌기 때문이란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신앙을 방해하는 것들을 잘 조율해서 거기에서 내가 이겨야 될 것들, 근데 이기기 위해서 버려야 될 것들이 있거든요. 그 버려야 될 것들을 버리고, 버리지 못하거나 빼앗긴다고 생각하면 원망이나 또 자조감이 나온다는 거죠. 아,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하지?
하나님, 내가 잘못 사는 게 없는데 왜 이렇죠? 아, 나 열심히 살려고 살았는데 왜 다른 사람들은 안 그런데 왜 나에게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거기서는 순교함이 나올 수 없다는 겁니다. 버리는 삶이 나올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절대로 버리거나 놓치지 않겠습니다 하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이 그 모든 버려야 될 것들을 버리고 빼앗길 것들을 빼앗긴다 해도 두려움이 없어지는 삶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이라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욥이 그러했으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그렇게 이야기했고, 또 다니엘이 그렇게 했으며, 또 베드로가 그렇게 했고, 오늘 사도 바울이 그렇게 했으며, 스데반이 그렇게 했고, 야고보가 그렇게 했고, 또 그 이후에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제일 대 교부들의 대표적인 순교자 폴리캅이 화형을 당하면서도 그러했고, 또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일제 때 옥에서 순교한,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순교한 그런 강정근 목사님이나 또 주기철 목사님이나 또 다 그런 사람들이 그랬으며, 그리고 이제 고문을 당할 때 고문을 당하기만 하면 주님을 찾고 예수님을 찾고 그랬더니 형사가 고문을 당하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나오고 성령님이 나오고 그러냐? 내 속에 예수님밖에 없으니 아무리 내가 뭘 해도 내게 튀어나오는 것은 예수라는 이름밖에 없다라고 고백했던 그 모든 것들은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의 모습 속에서 그 당하는 환난과 고난과 역경이 내 삶에 대한 것이 아니라 죽음에 관한 것인데, 거기에서 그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 때문에 원망이 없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아, 근데 그런 사람들은 몇 안 되잖아요. 하박국도 그랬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들이 왜 더 잘 되는 것 같습니까?
근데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신 걸 통해서, 아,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끝까지 믿는 그 믿음이, 내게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 나는 기도로 모든 것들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하나님과의 그 거룩한 성령의 은혜로 인한 동질성이 우리를 모든 환난에서 이기게 하는 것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유, 목사님, 그건 성경의 몇몇 인물들이잖아요. 아니요, 그건 대표적인 인물이기도 하지만 그 사람들 죽으면 기독교가 끝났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을 보고, 그 수많은 사람들 보고 왜 그럴까? 이유가 뭐지라고 생각한 스데반의 죽음에서 바울이 나왔고, 바울의 죽음에서 수많은 사람 나왔고, 베드로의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는 그 죽음에서 신기하다. 폴리캅에 화형당하면서도 끝까지 그 평온함과 저들의 죄 용서함을 선언한 것 때문에 화형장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그 성령의 임재와 천사가 동행하는 것을 보면서 거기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지만 돌아가서 다 많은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우리가 당하는 고난 때문에 너희가 위로와 구원받기를 원한다는 그것, 그것이 성령의 충만한 역사라. 내가 위로를 받아도 자고하지 않고 어려움을 당해도 원망하지 않는 건 너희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위로와 구원이 있게 하려 하는 것이다. 그 위로와 구원을 너희가 완전히 경험하게 되면 너희가 그런 환난과 역경이 왔을 때 다른 사람에게도 똑같이 나의, 나, 내가 한 것처럼 그렇게 고난을 견디면서 그 위로와 구원이 전파되게 하기 위한 것이다라고 말하면서 사도 바울은 충성된 사람들에게 가르쳐라. 충성된 사람이 어디 있나요? 모든 자기를 보는 사람들이 충성된 사람이 되게 하라는 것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 충성된 사람에 대한 가치에 가장 가까운 게 누구냐면 자녀들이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여러분 자녀들에게 보여서는 안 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광 이외에는 내 인생의 고난, 내 삶의 어려움, 그리고 이제 모든 것 가운데서 자녀들에게는 원망이나 자조감이 있는 삶을 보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렵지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힘들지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엄마 아빠의 기도를 이렇게 들으셨고 너희를 반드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실 거야 라는 이 고난을 통한 위로와 구원이 전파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어떤 한 가정이 정말 아주 어렵게 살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 남편은 선생님이었는데 교통사고가 나서 말도 어려지고 몸도 못 움직이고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좀 어려움 당하는 그런 삶을 사니까 뭐 옛날에는 보험 회사에서 뭐 보험 같은 게 뭐 되고 되랬나요? 그건 뭐 못하니까 그냥 그 남편 속에서 자녀들과 함께 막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는데 거기 가보면 정말 그냥 보통 사람들이 사는 게 아니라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소위 말하는 학고방에서 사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학고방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늘 이야기 나오는 게 이렇게 어려움 당하는 건 우리만 어려움 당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당하는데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신다. 우리에게는 성령이 계시고 우리는 의지할 기도가 있다라고 가르치면서 그 수많은 사람들 어려움 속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이 우리와 반드시 함께 하실 것이야. 너희들 예배를 떠나지 말고. 아, 뭐 학교 다니면서 원망하고요. 뭐, 어, 뭐 학비도 잘 못 내고 교복도 잘 못 입고 책도 잘 못 사보고 그리고 애들과 비교되면서 하는데 아, 언제나 밝은 모습으로 사는 그 모습 속에서 아, 쟤는 뭐가 그렇게 좋아. 그런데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믿음의 말, 그 믿음의 말로 아이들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 어머니 원망투성일 수밖에 없는 어머니, 남편이 그렇게 되고 아이들에게 해주지 못하면서 또 남의 일 하면서 조금 버는 것 같고 애들 학비 대고 그러면서 쭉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그 환난의 역경을 위로와 구원의 역사로 계승했더니 한 사람은 그 주님의 은혜 안에서 그 밝음을 통해서 이해할 수 없는 밝음이 그 아이들에게 전파되고 어머니와 아이들이 우리에게는 함께 하시는 주님이 계시니 라고 그것이 계승돼서 한 사람은 목사님의 사모가 되고 한 사람은 나중에 주님이 축복받아서 그 어머니와 아버지를 잘 섬길 수 있는 경제적인 환경, 환경도 늘어나고 교회 큰 일꾼이 된 역사로 있는 것입니다. 드러나지 않지만 여러분, 그 많은 이 성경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 우리에게 역사가 나타나는 것은 우리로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고 그 위로와 구원이 또 너희가 이기어서 견뎌서 누군가에게 전수되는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인데, 너가 낳은 자녀들, 너가 함께하는 주변의 사람들에게 네 모습 속에서 그리고 내 말 속에서 내 모든 그런 삶 속에서 신비하다. 고난과 역경인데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을까? 그것이 위로와 구원이 된다는 것을 마음에 확신하고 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것을 선포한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 때문에 이 고린도 교회는 환난과 역경 속에서 많은 어려움을 가져왔지만 이 환난과 역경이 너희의 구원이 되고 그것이 전수되게 하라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 때문에 원망이 없는 입, 또 감사를 놓치지 않는 기도, 그리고 주님께 영광 돌리지만 다 환난과 역경 속에서 모든 것 가운데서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것 같은 사망이 우리 눈앞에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살 소망까지 끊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그 삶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성령과 동행한 그 은혜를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으로 계승하고 이야기하고 고백하고 감사하는 것 때문에 욥이 갑절의 축복을 받은 것처럼 또 죽음을 통해서 하늘문이 열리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 주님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본 스데반의 그 고백의 그 눈이 다른 사람들에게 열려서 그 믿음의 고백을 이루게 했던 그 역사는 오늘 나에게까지도 연결되고, 그리고 고린도 교회는 여전히 지금도 아주 아름다운 교회로 성장해서 예배하는 그 삶을 끝까지 지켜내는 빛나는 교회가 될 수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도 여전히 환난과 역경이 있지만 그것은 내가 원망의 조건이 아니라 기도의 조건이고 내 삶에 그리고 많은 것들을 통해서 비교하면서 내가 억울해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은 기도할 문제지 그것이 고난과 역경으로 인한 하나님을 등 돌리고 예배를 내려놓게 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마음에 새기시고 여러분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가르치고 그 사람들이 자녀들이 충성된 일꾼이 되는 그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은 우리에게 찬송하라 또 감사하라 이렇게 말하는데 주님 고난이 심해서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사형 선고를 받는 것까지 가는 그 환경 속에서도 결코 그 환난한 것 당하는 것을 버려두지 아니하시는 위로와 구원의 고백을 통해서 환난과 역경이 고난과 원망과 좌절과 그리고 이제 주님을 등 돌릴 만한 일이 아니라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고난이 유익이 된다는 기도에 도전하는 성령의 충만한 삶을 우리에게도 주님 허락해 주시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한 축복의 삶을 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함께 하신 아버지 이름을 찬양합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싱가포르와 황도와 신과 인천과 홍콩과 휴스턴과 뉴욕과 호주 타운스빌과 그리고 주님 영광 받으신 은혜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과 신과 인천 성전에서 기도하는 성전, 성전의 아버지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윤계영 윤기성 선교사님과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주님 복 주시고 아버지 담대하게 하시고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는 그 고백이 절대로 멈춰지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도 고난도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는 그 삶을 통해서 주님께 영광이 되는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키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환기의 복이 넘칠지어다. 삼천 예배자 백억 재정의 축복의 역사가 임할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의 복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 인도하여 주시어서 대입과 고입의 합격과 배정이 아름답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변호 십오의 변호사 시험에 정다인 청년, 아버지 간호사 시험에 신홍식 청년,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회계사 시험에 이솔빈 청년, 아버지 취업을 아름답게 이제 꿈꾸고 주일을 성수하며 갈 수 있는 아름다운 전공의 취업을 위해서 이제 기도하는 김하늘 박희철 청년에 함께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용인대 교수의 임용을 끝까지 기도하게 하셨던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역사하는 이진호 아버지 성도에게 결말을 주시고 모두가 합격하여 주님 앞에 영광이 되는 믿음의 자녀, 오직 예배로 사는 주의 복에 나머지 모든 것들은 인생의 선물로 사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군복무 중인 자녀들 지켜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건강의 복이 임할지어다. 이철 장로님 완전하게 건강하게 하시고 성령님 이제 다시 회복의 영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게 하시고 아버지 청춘들에게 장수영과 건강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김일수 권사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대상포진 완전히 고쳐 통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정광자 권사님 비롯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회복에 있는 모든 성도들 완전히 회복돼서 다시 불같은 믿음으로 고난이 아니라 내게 은혜였음을 고백하고 또 주님 앞에 감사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주의 치료의 광성과 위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승리케 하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생업의 불을 켜는 첫날부터 주님 복 주시되 오늘 족속을 위한 기도로 행할 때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부모와 자녀 형제 자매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모든 아버지 이제 족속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기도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는 순종 그리고 기쁨의 복이 임할지어다.
고난이 내게 유익이 되는 성령의 충만함에 모든 인생을 기도로 하늘의 복을 얻는 은혜가 임할지어다. 주께서 이기게 하시는 승리의 깃발이 날마다 아버지 높아져서 마귀가 두려워 떠는 주의 성령의 충만한 성도의 삶이 이루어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교통 충만케 하시는 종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이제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의 복을 누리며 아버지 어떤 환난 속에서도 기도로 이기게 하신 성령 충만을 살기로 결심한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